제오 장 불신관 제칠 절 삼신이불과 삼보사불. 삼보를 상으로 숭상하는 삼보불교는 석가모니 부처님과 삼보를 숭상하는 현실을 세우고, 삼신을 이치로 깨닫는 시민불교는 상주불과 자성불을 깨닫는 진리를 세운다. 진리와 현실 두문 모두 중하고 커서 어느 편이 크고 낮다고 할 수 없다. 현실 석가모니 불과 진리 자성불의 두 공덕은 어느 한편이라도 이지러져서는 중생에게 완전 무결한 감로수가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자연히 이원주의의 양교가 세워져야 완전 무결한 대승불교가 될 것이다. 진각종은 법보와 삼신이불을 주로 하니 곧 법신 부처님이라.